오늘 아침도 서울을 비롯한 많은 지역의 체감온도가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초겨울이 된 것처럼 추웠는데요. 이제는 추위가 차츰 약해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이 구 도, 대구 십삼 도로 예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영동지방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작은 불씨 관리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아쉽게도 다시 공기가 탁해지겠는데요. 대기가 정체되는 데다 스모그까지 들어오면서 수도권과 충청도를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대기질도 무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구 도, 대전 십이 도, 청주 십일 도로 어제보다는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광주가 십삼 도, 대구 십삼 도, 부산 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영동지방에선 비나 눈이 길게 이어지겠고요. 모레 낮부턴 급격하게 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